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면입니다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죠. 제가 요즘 부산에 영국인 분식 몇 년 됐다는 것만 얘기하고 그만 촬영하고 더 이상 바빠가지고 못 찍었는데 맨날 바쁘다고 핑계를 대서 죄송합니다. 이제 시간 될 때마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라면 중에 제일 큰 라면 정보 도시락 김치 바로 먹도록 할 건데, 이거 왜 먹고 세수를 안 해주십니다. 그래가지고 바로 리뷰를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보시다시피 지금 요 정도로 물 끓이고 있는데 이 작은 거 도시락보다는 전보 도시락 엄청 커요. 이게 하나 가격이 19,000원에서 2만원 사이로 되는데 2만원 사이인데 엄청 비싸요. 안에 요리되는 거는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뿅. 근데 이제는 라면을 해가지고 찍도록 할 건데, 지금 리뷰를 개봉한 박도 이마이 큰 게 이렇게 도시락 판이 되었습니다. 열에 큰 거 한 개, 스프 두 개, 이거 하나, 김치 하나. 이게 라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 개. 라면 8개에 스프를 좀 부어볼게요. 와, 이거 뭐 이게 이 스프가 이거 엄청 크네요. 제가 오늘 다 먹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 못 먹으면 영상이 안 올라가, 보다시피 영상이 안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 못 먹는다 싶으면 그렇습니다. 탭도 안 되네. 탭도 안 된다.
택도 안 됩니다. 2.2리터를 더 넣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다시 촬영. 지금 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하고 택 안 될 것 같은데. 이제 딱 되네. 이게 딱 되네요. 이제 딱 되네요. 요거를 이제 바로 먹어볼 건데, 뚜껑을 닫고 김치도 넣을게요. 젓가락이 잠시 젓가락 좀 챙길게요. 방이 좁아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. 젓가락에 김치는 좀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집니까? 다 말고 조금 덜을게요. 김치 어떻게 됐는지 보고. 아니, 그냥 이대로 먹어야겠다. 김치를 데우라는데 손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? 죄송합니다. 김치를 데워야 되는데 이거 조리법이니까 이거 보시고요. 김치를 데워야 안 데우고 그냥 먹으니까 oh my god 삐니 이렇게 됐네요. 이거 설거지를 하고 그럴까, 아니면 그냥 이대로 먹을까. 그런데 그냥 일 떨어가지고 먹을 바에는 먹는 게 최고입니다. 5분 동안 있을게요. 8시 56분이니까 거의 9시 되면 한번 저어 보도록 할게요. 9시 뒤에 다시 재생할게요. 아, 맞다. 제가 아까에는 안녕하세요 라미래입니다 할 때는 안경을 이렇게 안 쓰고 했잖아요. 그게 제가 휴대폰 옆에 놔두고 그냥 한 겁니다. 먹을 때는 안경을 쓰고 먹으면 김서림이 있기 때문에 먹는데 불편해가지고 먹을 때는 뻗고 먹도록 할게요. 약간 눈이 안 보여서 그런 겁니다. 이게 9시가 좀 넘었는데 지금 9시가 지금 넘었습니다. 보시면은 9시가 넘은 걸 보시다시피 보시거든요. 개방각도 저어볼게요. 약간 안 저은 데도 있을 겁니다. 아마 골고루 저을게요. 약간 딱딱한 데도 많네. 요거는 그냥 두 배나 원본이나 생각해보고 편집할 때 올리도록 할게요. 늘 보다시피 늘 편집은 편집자가 있는 것처럼 편집을 하잖아요. 초보 편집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 잘하는 편집자 말고 그냥 대충 편집을 조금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인데 전혀 편집자 없습니다. 구한 적도 없고 여지껏 처음부터 저 혼자서 영상 촬영하고 영상 올리고 그런 겁니다. 편집해서. 이제 먹도록 할게요. 치킨하고 먹도록 할게요. 순살 치킨하고. 원본인지 두 번인지 모르겠지만 먹도록 할게요.
아니 근데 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큰 게 있나? 이거를 어떻게 만들었지? 사람이 어떻게 먹지? 어디서 파나 하고 검색을 해봐서 네이버나 어디 검색해봐서 봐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. GS25에 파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사가지고 이제 먹는데, 이거는 약간 여기서 맵거나 목이 답답할 때 먹도록 하고, 이건 치킨은 그냥 이것만 먹기는 멍하니까 먹더라고요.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중간에 끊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걸 괜히 다 먹었다시피 끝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가지고 하이퍼랩스로 계속 이어서 가다가 정지시키고 이어서 가다가 정지시키고 하는데, 이거 오늘 휴대폰으로 촬영하는데 휴대폰 용량이 먼저 지나 저가 먼저 지나 한번 해볼게요. 영상 두 배로 찍는 거니까. 아야, 정지, 정지. 아니, 라면은 도시락은 작은 거 이거에 여 하나, 아니다, 여기 하나의 양인데, 아, 이거 거인이 먹어도 거인이 이거 하나 먹는 거하고 저거 하나 먹는 거하고 차이가 납니다. 이게 저거 하나 먹는 거는 이거 작은 거 이거 하나고 거인이 하나 먹는 건 이건데, 와, 암만 그래도 이거는 저거 너무 유튜브 촬영한다고 너무 도전을 했나봐요. 예, 다음에는 어차피 이런 거 영상 못 올릴 것 같아요.
좀 아까 전에 뭐라 했죠? 먹기 전에 일단 못 먹으면 영상 안 올라간다 했죠? 그렇지만은 실패 영상도 그냥 올리도록 할게요. 왜? 아, 이런 사람도 있구나, 못 먹는 사람도 있구나, 이렇게 생각해야지 이게 양이 얼마큼 양이 많은지 보고 사람들이 나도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들은 겁니다. 저 괜히 유튜브 보고 따라 했다가 망했어요. 그냥. 아니, 영상을 아예 어디 장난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. 아유, 이거는 원본으로 찍겠습니다. 잠깐만, 포기. 포기했고요. 여러분, 절대로 이런 거 유튜브로 보다시피 유튜브에서는 먹방들 있잖아요. 먹방들은 이걸 잘 먹는다고 하는데 유난히 힘들 것 같아요. 먹방 유튜버들은 뭐 늘 항상 먹방만 하다 보니까 더 큰 거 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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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 가능하니까 다 먹을 수 있는 거라 생각하지만은, 저는 먹방 유튜브도 아니고 그냥 브이로그 찍고 그냥 간단하게 먹고 설거지하고 뭐 이런 브이로그 등등 찍는 건데, 와, 유튜브에서는 도전하는 끈기가 대단합니다. 저도 물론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려고 올렸다가 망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먹을 때는 이거 세 사람, 네 사람 먹을 수 있는 양인데 혼자를 먹는다니 대단합니다. 일단 여러분, 오늘은 실패를 <coughs> 오늘은 아, 이거 하나도 못 먹겠네.
이거를 어떻게든 버리도록 할게요. 아까운 내 돈 18,000원, 아니야, 19,000원에서 20,000원 안으로 산 건데 아까워요. 유유. 여러분, 유튜브에서 다 먹는다고, 다 먹는 거를 본다고 나도 할 수 있겠다 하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절대 따라했다가 저처럼 실패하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. 사진 속에 보면은 여기 사진 속에 보면은 작잖아요. 작게 보이잖아요. 진짜 가정집에 있는 김치, 버섯 다 있잖아요. 그게 아닙니다. 전혀 밑반찬도 양이 다릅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유유유유. 죄송합니다. 괜히 도전했습니다. 제가 원래라면 이런 도전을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유튜브에서 유난히 끌려가지고 끌리는 영상이 돼가지고 나도 도전하겠다. 도전하면 다 멋있겠다 하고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됐습니다. 망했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실패하는 영상도 안 올라가게 영상을 제대로 올리도록 할게요. 먹방은 아니라도 브이로그 할 때는 제대로 찍는 브이로그 우리 간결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수고했습니다. 울면서 저는 다 못 먹고 갑니다. 여러분, 따라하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